네, 안녕하십니까, 붕어하나입니다. 어, 어제 이제 밤에 낚시했었던 게 조금 아쉬워 가지고 한 번 더 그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. 뭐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어, 거의 뭐 조, 적시적소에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은 다 계시고, 어, 평일인지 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네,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낚시 이렇게 찾아주셨는데, 어, 지난번에 낚시했었던, 이제 어제 낚시했었던 그 자리로는 이제 다른 분께서 낚시를 하고 계셔가지고, 네, 다른 자리로 들어왔습니다. 어, 어제랑 다르게 오늘은 한번 그 딸기 글루텐으로 한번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요. 과연 오늘은 붕어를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좀 기대를 가져보면서 한번 좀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처음부터 정신이 없네. 뭐 지난번이랑 뭐 수심도 굉장히 깊기 때문에 조금 뭐 일 대 일에서 이제 이 대 일 정도로 해서 좀 무겁게, 아, 이렇게 딱딱하게, 글루텐은 그렇게 달아가지고 어저께 이제 잡어성화나 뭐 이런 부분들도 크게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은 없었지만, 어, 좀 정숙하게 지그시 좀 기다리는 방법, 방식으로 낚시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 글루텐을 이제 많이 이제 선호하는 편인데, 뭐 다른 글루텐들이랑 이제 배합하는 것도 잘 어울리고, 그리고 또 워낙에 또 많이 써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. 바닐라 글루텐도 마찬가지고. 근데 뭐 지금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보니까 배합보다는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그냥 단품 위주로 좀 쓰는 걸로 바뀐 것 같긴 합니다. 물이 조금 부족하니까 손물로 좀 해서 대강 손으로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<laughs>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오더라고요. 붙어 있는 것까지 다 떼어가지고 놓고 좀 기다려 보면서, 어, 앞쪽에 정면에는 지난 어제랑 똑같이 이제 약간 긴 대로 편성을 할까 아니면 짧은 대로 그냥 넣을까 지금 그 고민을 하고 있고, 양쪽 사이드는 지금 삼 이 칸을 지금 넣으려고 합니다.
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한 여섯 대 정도 이렇게 좀 낚시를 좀 해보려고 하고, 지금 뭐 모기도 지금 덤비는 것 같으니까 좀 어느 정도 대비도 좀 하고 그러고서 다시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폈고 여덟 대 편성을 했습니다. 뭐 이 칸 이제 짧은 대하고 이십팔 해가지고 뭐 지난번에 낚시했던 것처럼 이제 오이 칸하고 해서 이제 편성을 했고, 모기 성화가 이제 붙기 전에 모기향도 이제 미리 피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아, 오늘은 과연 뭔가 나올까 기대감을 좀 갖고 한번 좀 낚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림은 굉장히 좋은데 고기가 나올 것 같은데 글쎄요, 계속 이제 고기가 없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이제 잠깐 낚시하시고 이제 철수하시고 뭐 그런 광경들이 계속, 예, 왔다 갔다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오늘 제일 기대가 되는 데는 이쪽에 이제 우측에 이제 이십팔 칸 하고 이제 좌측편에 이제 삼십이 칸 제일 이제 제가 보기에는 가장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, 뭐 이쪽에 짧은데 이 칸도 수심이 그래도 거의 한 이 미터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이쪽도 기대해 볼 만 할 것 같아요. 오히려 이제 장대 부분에서는 <laughs> 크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, 좀 그러니까 기대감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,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일단 한번 좀 넣어봤습니다. 어, 뭐 옆에 계속 이제 도로가 있다 보니까 좀 굉장히 좀 시끄러운데, 그래도 이제 어, 뭐 항상 이제 소음이 있고 항상 또 이제 이런 곳이니까 한번 좀 집중해서 오늘도 한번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어, 일곱 시 반 지금 지나가고 있고, 일몰 시간까지는 이제 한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네요. 어, 뭐 하늘이 보니까 좀 많이 흐립니다. 뭐 그런 영향이 뭐 계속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어, 기대했던 것만큼 이렇게 막 입질이 들어오고 뭐 그런 현상들은 없네요. 뭐 반면에 날이 흐리다 보니까 좀 선선합니다. 그래도 이제 많이 좀 땀을 흘려가지고 이렇게 젖은 수건으로 좀 이렇게 몸을 좀 닦아주고 그러고서 이제 밤낚시 돌입하려고 이제 들어왔는데, 어, 밤에는 조금 입질이 이어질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쪽 소류지 뭐 많이 다녀보지는 않았지만 뭐 한동안은 이렇게 수위가 이렇게 올라와 있, 있는 곳이 거의 드물기 때문에 뭐 앞으로 뭐 좀 자주, 네, 한번 좀 이렇게 답사차 한번 와서 이제 낚시도 좀 하고, 예, 그럴 것 같아요. 뭐 이쪽 앞까지 굉장히 이제 깊은 이제 직벽인데 이렇게까지 물이 차오른 거는 저도 이제 막 한 삼, 사 년 정도 이제 알고 있었던 곳인데 이렇게 수위가 올라온 거는 또 처음 봤네요. 그래서 이 시기에는 뭐 고기는 안 나오지만 한번 좀 와볼 법한, 네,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. 하... 비는 안 오겠지? <laughs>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케미를 다 갈아주고 지금 밤낚시 돌입했습니다. 어, 뭐 오늘은 이제 뭐 케미를 스마트 케미가 아니라 이제 오메가 케미로 바꿔서 넣었고, 이게 계속 쓰다 보니까 뭐 에이에스를 지금 두 번째 받았는데, 아, <laughs> 스마트 케미랑 저랑 맞지 않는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에이에스 한번 받고 뭐 분양을 하든지, 뭐 저희 아버지께서는 이제 뭐 주황색 케미를 또 선호하시니까 또 이제 그걸로 드릴지, 지금 스마트 케미 녹색하고 그 주황색하고 두 개 다 해가지고 한 스무 개씩 갖고 있었는데, 아, <laughs> 이렇게 모르겠어요. 그냥 저랑 안 맞는 건지 요번에 막 반짝반짝거리고 뭐 색도 뭐 전지가 다 된 건지 전용 전지를 쓰고 있는데 좀 맞지 않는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한번 오메가 케미로 한번 낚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메가 케미도 간헐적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뭐 그런 것도 있고, 이제 전지 끼워지는 그 케미 고무랑 이제 전지 끼워지는 면적이 좀 작아서 그런지 이제 허챔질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제 축축 치다가 이제 케미가 이제 이탈되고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한동안 또 안 쓰다가, 아, 확실히 근데 잘 보이고 뭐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좀 이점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좀 바꿔줘 봤습니다. 어, 좀 개선돼야 될 부분들이 좀 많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돌아가는 게 너무 좀 뻑뻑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게 주, 주간 케미, 야간 케미 검용인데 이 돌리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개선되면 좋겠네요. 뭐 지금 사용하는 데는 뭐 물론 이제 뭐 주간 야간 이제 겸용이니까 뭐 조금 더 이제 편한 부분들은 있는데, 어 뭐 간헐적으로 좀 이렇게 불편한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. 뭐 가장 뭐 무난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케미가 이제 편한 케미라서 편한 케미를 아직도 갖고 있는데, 뭐 여차 싶으면 다시 또 편한 케미로 돌아갈까 <laughs> 뭐 그런 생각도 있네. 케미 벌써 지금 뭐 한 편한 케미나 한 오십 개 정도 있는데 색깔별로. 근데 뭐 이 케미, 오메가 케미를 또 선택했던 게 그냥 한 가지 케미로 주간 케미 초록색, 뭐 주황색, 이제 수심이 얕을 때는 또 주황색을 또 써야 되니까 녹색은 너무 밝으니까 뭐 그렇게 썼었는데, 아, 뭐 일단은 뭐 케미 집게도 나온다 그러고 뭐 그러니까 한번 좀 기다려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하, 약간 뭐 오메가 케미에 뭐 기능이 하나가 추가된다고 하면 스마트 기능보다는 약간 디밍 기능? 이제 약간 그 움직임이 없을 때는 좀 불이 좀 작아졌다가 뭐 움직임이 있으면은 뭐 그것도 스마트 케미 기능일 수도 있겠네. 뭐 색깔 변하는 것까지는 바라진 않는데 약간 좀 절전 기능이 좀 있었으면 하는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. 아무튼 뭐 밤낚시 돌입했으니까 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열 시 정도 이제 되어가고 있는데요. 어, 뭐 지난번하고 이제 낚시했었던 거랑 조금 뭐 상황이 다르다고 하면은, 어, 뭐 사람들이 좀 많이 계십니다. 뭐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옆에서 계속, 예, 캐스팅 하시고, 전체적으로 지금 좀 소란스럽고, 그래서 뭐 지난번보다는 좀 낚시 상황이 그렇게 좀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뭐 하나 좀 생각이 드는 부분은 전, 지금 전면부 쪽으로는 굉장히 밝은데 뭐 우측편은 좀 어두운 편이라 다음에는 저쪽 우측편 저 구석 쪽에서 낚시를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. 이제 도로변에서 조금 멀어지면은 뭐 소란스러운 부분들도 좀, 네, 영향이 있었을 것 같고, 그래서 조금 뭐 아쉽지만 오늘은 조금 일찍, 네, 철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뭐 본의 아니게 이쪽에서 이제 두 번째 꽝을 맞는데, 아, 조금 좀 아쉽긴 합니다. 어, 다음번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